네, 안녕하세요. 도연입니다. 오늘은 쥬라기 공원에 해볼 건데, 저는요, 오늘요, 쥬라기 공원 찍으러 왔습니다. 방송 찍고, 방송. 뭐 찍어봐야죠. 그죠? 오늘은 쥬라기 공원을 해볼 건데, 저는 십칠 렙이거든요, 저는요. 거기에서 부화장치가 있거든요. 이거 아직 한지 말고, 그때 해보겠습니다. 음. 공격하겠습니다. 거북이. 이 거북이 같은 놈이. 오케이! 거북이는 단단해서 잘 안 죽어, 심지어. 거북이 공격 들어와봐. 이십이 번. 음, 베르스가 약해거든요, 친구야. 근데 이렇게 공격했더니, 네! 그럼 끝내줄게. 내부 공격해줄게. 쟤네 그냥 끝났습니다. 이었고요. 오늘,
야, 이거 똑바로 하라 이거.
음, 한번 이겨서 그걸 얻었고요. 감사합니다. 갑니다. 출발, 출발. 상어 같은 놈. 피가 진짜 많습니다. 들어와봐. 들어와봐. 간지러우니까. 세번 뒤에 오세요. 아, 좀 끝날 거 알잖아요. 음, 끝났어요. 좀 들어와 보세요. 간지러우니까요.
네 번 뛰어 와보세요. 어디 가요? 어때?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게 해주지 마. 이 녀석들아. 여섯 번 뛰어와봐. 응, 잘 가. 거북이가 끝내줄 거야, 넌. 난 거북이가 끝내줄 거야. 네 번 뛰어와봐. 난 지켜야 되니까. 거북이. 응, 이렇게 뛰어가면 못 막아. 어, 이겼다! 바로 해무태 이겼다, 거북이요. 승리. 저기요. 네, 입니다. 아니요. 네, 칼논 해보겠습니다. 머리통. 난 이거 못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뭐 이기는지 않냐? 이 녀석이 이겨버리고, 이건. 그 다음에, 녀석이 이겨버리자. 못 막았어, 이건. 완벽하게. 어디 와봐. 안 뛰어올 거니까. 난 두 공격한다. 아프겠죠? 쭈쭈쭈쭈. 뿜뿜뿜뿜뿜. 아하라고. 이렇게 아니 쭈쭈쭈쭈쭈 끝나버릴 때. 재미없네. 어, 이건 또 뭐야, 괴물 같을건. 이 녀석이 끝내고, 그 다음에, 뭐였대? 이 녀석이 끝내버리자.
오늘은
망해서 도입니다. 오늘은 이걸 시작했으니. 네. 음, 그냥 감, 음, 잠시만요. 한패. 발도 공격한다, 좀 이따가. 감자가 발딱 공격한다. 뭐야, 간지요. 팔다 공격해도 끝내줄게. 팔다 공격. 강화다. 칠다 공격. 칠다. 잘 가. 간지는 가만두지 않을 거야. 수고 따세. 저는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까? 하니까 여기 되면 무슨 사람이 있대. 이거 돈 내냐? 더 사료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부활시켜보겠다. 대어포를. 왜 안 돼? 여기 있다. 대어포.
그때
뭐 지금 엄마한테 가르쳐면서 뭐? 뭐라고 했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가르쳐면서 뭘, 뭘, 뭘 얘기했어?
어, 그래. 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안녕.